이곳은 중국 베이징입니다. 중국 베이징에서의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유월이지만 따뜻했던 햇살에 따뜻한 베이징 뒷골목 후통을 걸어봅니다. 후통을 걷다 라떼가 마시고 싶어서 푸산 카페라는 분위기 좋은 카페에 들어왔어요. 푸른 하늘이 보이는 옥상 자리와 파란 기둥이 인상 깊었던 실내 자리가 있는 카페입니다. 배향이 솔솔 나서 향기로웠던 라떼는 제가 요 근래에 마셨던 라떼 중에 가장 좋았습니다. 이 카페에는 다양한 책도 있어서 중국 현대문학의 거장 위화 작가의 소설을 따라 써보기도 했습니다. 카페에서 봤던 책 뒷내용이 궁금해서 페이지원이라는 서점에 들렀습니다. 아쉽게도 방금 읽던 소설은 서점에 없어서 서점 직원의 추천을 받아 위화 작가의 다른 소설 두 권을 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이징 영화관에 와서 당탐 천구백이라는 샌프란시스코 차이나타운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주제로 한 영화도 봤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주윤발 배우도 나오고 반전과 감동이 있는 영화라 참 재밌게 봤습니다. 영화를 보고 나오니 배가 출출해서 북신교 쪽에 있는 꼬지 맛집에 가서 입맛대로 꼬지를 고르고 토마토 계란 도삭면까지 시켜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먹는 도삭면은 간이 잘 되어 있고 면이 부드러워서 너무 맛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요즘 핫한 빵집인 홀리랜드에 들러가지고 친구들이 부탁한 빙창롱엔 초콜릿도 사고 베이징 여행을 마무리합니다.